아, 잠깐만. 맞아. 콘칩과 카라멜 콘 땅콩.
콘칩과 카라멜 콘 땅콩 탈락입니다.
에?
정답은 다이제와 콘칩이었습니다.
아, 다이제였어.
와. 형이 좋아한다 그랬어서. <laughs>
와.
근데 근데 그게 아니고 내가 방금 마지막에 카라멜 했다가
와, 이게 섞이면은
좋아한다면서.
아, 다이제로 바꿀까 했었거든.
아,
진짜로?
아이.
아, 진짜.
형, 형.
근데 맞아. 형 진짜 맞아.
아니, 진짜.
아.
아니야, 조용히 해봐.
억울해.
진짜야.
진짜로.
노아 형 진짜 바꿀라 했어.
진짜로.
노아 형은 진짜 바꿀라 했단
아.
아니, 진짜라고.
말이야. 맞아, 진짜 바꿀라 했어.
아, 억울해.
노아 형은 진짜 바꿀라 했어.
아, 많이
아, 형은
근데 맞아.
뱉을걸. 아, 억울해.
혀가 너무 날카로워.
예.
진짜 바꿀라 했다고.
날카로워. 형은 생각이 마비됐네.
혀가 너무 맞아.
우리 혀가 마비됐고.
너 너무 아는 게 많아서 그래. 형 진짜 바꿀라 했어.
아, 나
잠깐,
진짜 바꿀라 했어.
미치겠다 진짜.
잠깐만.
진짜 바꿀라 했어.
와, 진짜 나 아니, 아, 카라멜 다이젠가 할라 그랬는데 이 말을 할 거야 내가. 아, 억울해 진짜로.
그러니까 말입니다. 아, 내가 다 억울합니다.
와, 진짜 억울하네 진짜.
가슴이 너무.
아이고, 어떡해.